네, 안녕하세요. 강원도 홍천 홍천 원주민 부동산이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토지는 강원도 홍천군 영귀미면 월운리 소재하고 있는 생산관리지역 전 백칠십육 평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아래쪽으로는 보강토로다가 이렇게 이제 토목공사가 완료되어 있고요. 바로 옆으로는 보시면 이렇게 이제 깨끗한 물이 흐르는 농수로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들어가면서는 이렇게 이제 자연석으로다가 이렇게 석축을 했고, 보시면 이제 하수 정화조에서 나오는 물 나오는 이제 배관을 다 이렇게 미리 뽑아놨고요. 이렇게 이제 농수로 위로다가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는 이제 코너짜리라 가지고 도로를 양쪽으로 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도로를 양쪽으로 접하고 있어서 좋고요. 땅 모양은 직사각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식으로 들어가는 입구는 지금 이제 제가 바라보는데 요로 들어가셔도 되고, 아까 이제 석축공사 하던 부분 글로 진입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정사각, 정사각형 가까운 거의 이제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고요. 마사토로다가 성토를 마친 토지가 되겠습니다. 아래쪽으로 지금 옥수수가 약 한 일 미터 한 오십 이상 될 텐데, 옥수수 꾀꼬리랑 수염이 지금 다 보입니다. 이렇게 아래쪽으로 농사 짓는 게 보이고요. 옆으로 보시면 이제 외지분들 전원주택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가지고 뭐 외롭거나 무섭지 않고 전기전화 다 들어와 있고 핸드폰도 잘 되고요. 해도 하루 종일 들고 전망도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홍천 시내에서 차로 십 분 정도 전후 거리고요. 서울에서는 한 시간 초반 중반 이렇게 멀지가 않고, 농막 놓고 주말 농장 하셔도 좋고 바로 집 짓고 사셔도 좋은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를 마사토라 가지고 농사 짓기도 좋고요. 배수도 잘 되는 그런 토지고요. 요렇게 전체 네 개 정도로 나눠져 있는데 각 평수가 다 백팔십 평, 백칠십육 평에서 집 하나 짓고 나머지 텃밭, 뭐 주차장 요렇게 사용하고서 전원생활하기는 아주 좋은 조건에 면적이 딱 맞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도로 여건도 좋고 주변 소나무, 잣나무 산이라서 공기도 좋고요. 홍천 시내에서 가까워가지고 병원, 관공서, 시장 다니기도 좋은 면적이 적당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제가 주변을 하늘에 좀 더 보여드리겠습니다.